칠십육 번 국내신용. 예금 취급 기관이 중앙정부, 지방정부 및 사회보장기구, 기업, 가계, 기타 금융기관 등 여러 부문을 통해 공급한 통화를 국내신용이라고 한다. 국내신용은 부문별로 대출금, 유가증권, 주식 및 기타 지분 등 각각의 세부사항, 세부 항목을 보여주므로 각 부문을 통해 어떠한 형태로 통화가 공급되었는지 파악할 수 있다. 이처럼 통화 공급 경로를 주체별로 나누는 것은 통화량이 신용통화, 통화신용정책 이외에도 재정수지 등 다양한 요인에 따라 크게 영향을 받지, 받기 때문에 통화정책 운용 시에 이와 같은 통화 등의 각 부문별 신용공급을 고려하기 위함이다. 중앙정부 부문은, 부문을 통한 통화공급은 정부의 재정활동의 결과인 재정지수에 따라 그 규모가 결정된다. 민간 부문을 통한 통화공급은 민간신용이라고 하는데, 이는 금융기관이 기업과 가계에 대하여 대출을 해주거나 기업이 발행한 유가증권을 금융기관이 매입하는 등의 형태로 이루어진다. 우리나라가 물가안정목표제를 도입한 천구백구십팔 년 이전에는 한국은행 통화신용, 통화신용정책 수행에 있어 최종 목표와 중간 목표, 목표가 있었다. 최종 목표는 물가안정, 경제성장 등을 의미하며, 중간 목표는 이러한 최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중앙은행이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경제 변수, 즉 통화량 또는 금리 등을 말한다. 국내 신용은 천구백칠십 년부터 천구백칠십칠 년까지 통화신용정책의 중간 목표로 활용되었다.